타이완 한반도 양안관계. 안녕하십니까. 민주주의 국가의 장점 중에 하나는 선거제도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신의 의지에 따라서 원하는 정치인을 뽑을 수 있는 것입니다. 중화민국에서의 중요한 선거는 크게 두 갈래인데, 하나는 전국적인 것으로서 총통 선거와 입법위원, 즉 국회의원 선거로 대선과 총선이 같은 날 같은 투표소에서 진행되며 임기는 각각 4년, 재임이 가능합니다. 또 하나는 지방선거로서 지자체장 그리고 지방의회 의원 등을 뽑는 선거로 구체적으로 본다면은 지자체장, 즉 현장시장, 그리고 현의원, 시의원, 향장, 진장, 시장, 향민대표, 진민대표, 시민대표, 촌장, 이장, 직할시 시장, 직할시 시의원, 직할시 산지 원주민구 구장, 직할시 산지 원주민구 구민대표 등 총 9가지 공직자를 뽑는다고 해서 타이완에서는 九合一 구합 1, 즉 9개의 선거를 한 번에 치른다라는 의미로 구합1 선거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선거의 장점, 우리의 선거를 얘기하다가 만약에 대통령 탄핵 가결이 국민들에게는 기쁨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사회 내부 분열을 초래하기도 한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그건 왜냐하면 타이완에서 작년부터 시작된 파면 열기입니다. 선거 결과가 나오면은 웃는 사람도 우는 사람도 있게 마련인데요. 이미 당선된 사람인데 파면 투표를 통해서 끌어내릴 경우 역시 울거나 웃는 쪽이 있을 것입니다. 대통령 탄핵 파면도 그렇고 국회의원 파면도 예외는 아닐 것인데요. 누가 울고 웃든 민주주의 사회의 내부 갈등은 더 심화될 것으로 예상하게 됩니다. 작년 2024년 12월 20일 중화민국 입법원은 제1야당 중국국민당과 제2야당 타이완 민중당이 발의한 공직인원 선거 파면법과 헌법소송법 그리고 재정수지 배분법 등 총 3개의 개정 법안을 전체 회의에서 가결 통과시켰습니다. 방송에서 해당 뉴스를 보도한 바도 있고 이 세 가지 개정 법안이 왜 여당 민주진보당의 불만을 초래했는지에 관해서도 프로그램에서 간략하게 해설과 분석을 해드린 바도 있습니다. 또한 국회가 통과한 이들 개정 법안에 대해서 총통이 반대 입장을 표명했고 행정수반은 재심의 요청을 국회에 요청하는 등등 여야 간의 국회 공방전과 갈등은 지속되어 왔습니다.
개정법안 통과 여부 하나로 여야가 결렬되는 위기에 도달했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의 국회는 세 개의 정당 모두 과반수는 없고 제2야당 타이완 민중당은 비록 한 자릿수 의석이지만 의회에서 의안이 가결 또는 부결되는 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캐스팅 보트이기도 합니다. 마침 이 세 개의 개정법안은 제1야당과 제2야당이 손잡고 통과시킨 것이죠. 여기에서 여소 야대의 국회가 집권 정당에게는 얼마나 불편한 사실인가를 여실히 보여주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와중에 야권 지지자들은 제14대와 15대 총통 8년 동안 완전 집정, 다시 말해서 여당이 국회 의석 과반수를 차지했던 차이잉원 총통 8년 임기 기간에는 왜 하고 싶은 걸 안 하고 이제 와서 자기 주장만을 내놓냐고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단 하나의 정당만이 권력을 잡고 있는다면 정당 정치 국가 같지 않을 수도 있지요. 제대로 법안을 발의하지 않다가 이제서야 뒤집으려는 것에 반발하는 야당 측의 목소리입니다. 그리고 선거 투표와는 달리 파면 투표는 사회적으로 갈등을 빚는 서로를 미워하는 행위로도 해석할 수 있다는 게 우려점입니다. 지난 주말 방송사로 출근하는 길에 부채를 나눠주며 국회의원 아무개 파면에 꼭 동의표를 해달라는 정당 자원봉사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이 파면 동의표를 찍어달라고 부탁하는 대상은 필자가 사는 관할 의원도 아니고 어떠한 특정 정당을 지지하지도 않아서 좋다 싫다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고 선전문 또는 홍보용 부채도 받지는 않았습니다. 중앙선거위원회는 6월 20일자 공고문을 통해 제11대 입법위원 파면안 성립 선고를 대외 발표를 하고 파면안이 성립된다 함은 투표 일시와 파면 대상자 등을 밝히는 것인데, 공직인원선거파면법 제81조 제1항과 제83조 제2항 규정에 의거해 입법위원 파면안이 성립됐고 파면 대상의 원 선거구 선거인 총수의 10% 이상 선거인이 파면 연합 서명이 있어야 한다는 걸 명시했습니다. 중앙선거위원회 공고문에 따르면 파면 대상자는 총 24명, 이들 모두 야당 소속이며 24명 중 타이페이시, 신베이시, 지롱시, 타오위안시, 신주시 등 타이완 북부 지역에서 17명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파면은 남부나 동부보다 북부에 집중되어 있는 걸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이 또한 북부 지역 유권자들이 비교적 정치에 관심을 갖고 투입하고 있다는 것으로도 보입니다.
북부 얘기를 하니 타이완의 학생운동이나 시민운동은 대부분 북부에 집중되었다는 걸 상기시키고 있는데요. 들백합 해바라기들이 그렇고 이제는 青鸟 즉 파랑새와 黑熊 즉 흑곰들의 차례인 것 같습니다. 라이칭더 총통은 최근 단결국가 10강 시리즈 연설 활동을 전개해 어제 6월 29일 오전에는 신주에서 시리즈 세 번째 연설을 통해 헌정제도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날 발표한 헌정제도 관련 내용에는 내부적으로 쟁의가 있는데 나중에 이에 대한 해석을 해보는 시간을 마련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다른 하나의 예를 들고 싶은 거는 이날 라이 총통은 青鸟 즉 파랑새에게 높은 찬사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라이 총통은 연설에서 2024년부터 시작된 青鸟 행동과 2025년의 대파면 모두 타이완 사회의 소중한 국민 역량이며 그 목적은 국가의 질서를 회복하고 공산당의 병탄을 저지하며 국가를 지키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타이완 여론재단 즉 타이완 민의기금회의 파면 관련 올 상반기 여론조사를 보면 민주진보당 소속 국회의원 즉 민진당 국회 원내대표 커젠밍이 발의한 41석의 중국 국민당 소속 입법위원 파면안에 동의를 하십니까? 라는 질문과 파면안 제2단계 연합서명운동에 참여하시겠습니까? 라는 총 두 개의 질문을 놓고 시내 전화, 휴대폰 이렇게 두 가지 전화 방식으로 찬반을 물어본 결과 제1야당 소속 의원 41석 파면 주장에 동의한 응답자는 3월에 32.6%, 4월에 33.8%로 1.2%포인트 상승을 했고 6월에 와서는 여론조사에서 35.9%로 2.1%포인트가 또 늘어났습니다. 파면안 발의에 대해서 국민 여론은 반대하는 쪽이 오히려 과반수입니다. 아까 가장 많은 게 35.9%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반대하는 쪽은 50%가 훨씬 넘어갑니다. 즉 언론에서 뜨겁게 달구며 전체 타이완 지역에서는 야당 의원 파면에 찬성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건 사회 대중의 의견이 아니라 다른 면에서 강하였기 때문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대부분 국민은 파면안의 진행에 대해서 찬성하지는 않습니다. 파면안을 이끌어 나가는 사람들은 여권 지지자들이고 라이 총통이 말하는 소중한 국민 역량들이 전폭적으로 추진하는 것입니다.
7월 하순에 파면 투표를 진행하게 되는데 그 결과 여당이 원하는 24명의 야당 의원들, 이 중에 지자체장 1명이 포함되어 있고요. 이들 모두를 파면시킨 후 여당이 국회 다수를 차지한 후에는 이 사회는 무엇이 달라질 것인지 숙고해야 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야당에서도 왜 미움을 사고 있는지, 무엇을 더 하거나 덜 해야 할지 숙고하고 여야 모두 진정으로 국가를 위해서, 진정으로 국민을 위해서 일했으면 하는 바람 간절합니다. 2월 30일 시사 프로그램 여기에서 마칩니다. 원고 작성 보도의 백점입니다. 감사합니다.